아직 건강해.
어...
Got a newcomer. Are you ready?
사람이 없게 한가 보다. 너무 마음이 아픈데? 내가 또 쳐버릴 거 아니야.
Duel one. Let's rock. 행복을
그치?
자극 나올까 나와라 나올까 나와라 제발 뭐가 나올까.
치고 싶네? 그치?
행복을
알아, 이쪽.
어? 어?
선물이야.
자극 뭐가 나올 나올까
알통인데.
엎드려.
여기서 뮤트 치고 싶네?
아, 진짜 개같네.
아니야. 알통인데.
아씨. 어떻게 잘 쓰긴 했는데. 근데 얘도 텐션 많아갖고 한번 가다하고 시작합시다.
부족해. 비타민 비원. 행복 자극 행복.
잠깐만.
짜릿짜릿.
어? 이거 내가 죽였어? 어, 피가 피를 못 봤네. 어, 개겠노? 아, 이거 그냥 템 뽑을 거야.
알청도 알통인데.
아, 이걸 얘가 S.
나와라 뭐가 나올까.
자, 얘가 이걸? 어, 이거 안다 왜?
뻣뻣해서 그러네. 자, 알통인데. 어때?
뭐야? <laughs> 와서 죽어주잖아. 너무 안타깝고. 그렇지, 이겨야지.
몸조리 잘하시길.
지면 안 되지.
안청아도 뻣뻣하긴 알아. 알통을 치고 싶네.
어? 아, 왜, 왜 공대리를 쳤어야 된대. 아, 정말.
알아.
씨, 이거 몇 개죠? 오, 뭐야? 잠깐. 아, 이거 약간
도망치지 마. 행복을.
어, 이거 얘 그 트릭 잘, 잘 통할 것 같긴 한데. 이케이 다음에 잡기 속공 잘 통할 것 같긴 해.
실수.
에잉. 어?
깨끗해.
아, 쟤 바본가? 나 뭐하냐? 아, 근데 저거 근접 점이케이 너 못 쓰겠어. 씨, 개 같은 스킬 저거.
알탕이 어때?
아, D가 안 나왔어, 이디가.
어때?
에잉, 내가 먼저 잡았지롱.
알탕이
아, 이거 얘가, 얘가 가져온다고?
좀 잘해봐. 뻣뻣하게 이걸 원해?
아, 죽다. 아, 씨. 좋았어. 하, 화나네.
여기서
어, 얘, 얘, 얘 이케이가 나왔어.
알탕이 뻣뻣 어때? 데이트거든?
방 하나 많다.
그치?
아, 왜 안 다?
알탕이 어때?
아, 그지 같네.
알탕이 어때? 뻣뻣하게
어, 저 하던가 됐는데? 뭐가 입력이 됐나? 아닌가? 너무 아쉽고.
나와라 제발.
아니, 템들이 왜, 씨, 올 템을 왜 이렇게 없어?
알아.
와, 이거 얘가 먼저 발동돼? 와.
어때?
아이.
나와라 제발.
개 같은 거. 에이. 안녕하세요. 자, <laughs> 안녕하세요. 아, 자, 집중해야 되는데. 아, 집중 못했어.
그거든?
조심해.
뻣뻣
오, 이씨, 오케이, 이겼노. 잘한다, 한차. 오, 자, 자. 아니, 커잡이 왜 나가?
아, 진짜 씨. 그지 같네. 아니에요. 그럴 리가 있어요?
뻣뻣
폭탄 터져요. 오우씨, 좀 하는데. 오케이, 이렇게 망했다. 쟤 방금 도발한 거 아니지? 잠깐 좀 화날 것 같아.
선물이
아, 이거 왜 쟤가 트럼펫을 먹냐고. 아, 진짜.
이걸 원해?
걔 그지 같네. 아! 이걸 왜 져? 아, 예? 아, 콤보 안 된다, 씨. 아, 얘 또 왔어. 아, 씨, 얘 잘하던데. 아, 구 층 가고 싶다. 아, 씨. 님도 해보실래요? 아, 매우 갓게임입니다. 아, 저거. 아, 이거 연하홍이었어야 되는데. 나이스. 네. 헤헤, 잡기 했지롱. 메테오 떨어졌죠. 그렇지. 그래픽 좋죠? 이 게임의 자부심.
뻣뻣하게
나이스. 아, 유기에이치 좋다. 아, 아니! 아니, 왜! 버그야! 하단이 안 들어갔어. 걔 그지 같네. 왜, 왜, 왜 가드가 안 됨? 왜 가드가 안 됨? 왜? 왜? 아, 진짜 이거, 저 꼬맹이들, 씨. 아니, 쟤는 내 편이어야지, 상식적으로. 아, 진짜 그대간 그지 같구만. 아.
아, 진짜 이거 너무 에바 아니냐 방금?
네가 알아.
아니, 하... 아, 죽었다. <laughs> 화가 나잖아요. 제가 저를 화나게 해요, 저, 저 자식이. 아, 이걸 왜 져? 아, 방금. 하...
알탕이 뻣뻣.
나이스.
잘해봐.
템 뽑아. 오, 나 뭐야? 나 콤보 개잘 나와.
치고 싶네?
어? 어?
뻣뻣. 이걸 원해?
어? 헤행, 잡았지롱. 잡았지롱.
짜릿짜릿.
그렇지.
부족해.
점프한다. 안 하네.
양
가됐는데?
받아. 뻣뻣하게.
망치.
날
어?
이쪽이 비밀 천국을 보여줘.
잠깐만. 잘못했어.
선물이야. 이쪽이 비밀. 안
아, 망했다.
치.
어? 어? 어?
네가 알아.
어? 아, 씨. 정말 그지같이 하네, 진짜. 오! 오! 나 개 잘해. 그렇지! 스타트 좋아.
열심히 더. 이쪽이 비밀. 나도 가고 싶어? 안 참아도 자, 이쪽이 비밀.
어?
나도 가고 싶어?
어?
치고 싶네?
어?
이쪽이 비밀.
와, 야, 이거, 이걸 이렇게 한다고?
좀 잘해봐. 천국을 보여줘.
아, 잠깐만.
천국을 받아.
아, 이거 지나, 진짜?
알탕. 천국을 보여줘.
아, 진짜, 게임, 게임 더럽게 하네.
데이트거든. 이걸 원해? 뻣뻣하게 천국을
아니! 이걸 왜 줘? 아, 초반에, 아, 그 벽 깬담 너무, 너무 쳐맞았다.
브릿지 정도는 되겠네.
아, 쟤, 쟤, 승, 쟤 승급했어. 나, 나만 못 올라가. 아, 현타 온다.